네, 우리 함께 찬양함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며 나아갑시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주님의 고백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하시고 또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예배를 통해, 통하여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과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기쁨의 교제의 시간 되는 그러한 복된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아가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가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두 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아멘. 네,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배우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배우지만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이 바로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유이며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유일한 이유가 바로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이유가 바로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인간의 머리로 이해하기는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사랑이야말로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꼭 기억하며 생각해야 하는 사실은 이 세상에서 제대로 살아가게 하는 힘은 바로 사랑의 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이 없다면 이 세상은 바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그 동력을 사랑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만 있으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원활하게 운행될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단순히 사랑은 누구를 좋아하고 어떤 것을 좋아하고 끝나는 감정이 아닙니다.
사랑은 인간이 살아가는 동력이며 사랑만이 인간을 인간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입니다. 사랑으로 우리 주변을 바꿀 수 있고 사랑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 제대로 사랑하는 법을 몰라 이 세상을 더 악화시고, 악화시키고 있음을 우리는 수많은 소식과 뉴스를 통해 세상 정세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대로 사랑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는 아가서를 통해 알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말씀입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사랑은 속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사랑 안에 속해야만 제대로 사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속해야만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지음을 받았고 사랑 안에 있어야만 제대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속해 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쉽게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사랑에 따라가게 되고 세상이 말하는 사랑이 진리인 마냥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가르치는 사랑은 바로 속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속하냐에 따라 그 사랑이 제대로 된 사랑이 될지 아니면 잘못된 사랑이 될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남녀의 사랑을 그리고 있는 아가서에는 함께 하자는 내용의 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시간을 함께 공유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시간을 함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에 속한다는 것은 시간을 함께 공유하고 시간을 공유하는 것이 사랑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가장 고차원적인 형태는 바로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절대적인 사랑, 헌신적인 사랑을 이야기할 때 아가페 사랑을 이야기를 하죠. 아가페 사랑의 특징이 있다면 바로 주는 사랑을 말을 합니다. 내 것을 내 것을 내어주는, 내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사랑이 바로 아가페 사랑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높은 차원에 있는 아가페 사랑을 이야기할 때 무엇을 주어야 합니까? 바로 우리의 시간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바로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상대방에게 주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시간은 인간이 유한하다고 알려주는 장치입니다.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한정적인 시간을 상대방에게 주는 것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일에는 반드시 시간이 수반됩니다. 사랑하는 일에 시간이 비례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저는 사랑은 시간을 주는 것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시, 당신의 시간을 항상 주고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약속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사랑의 형태가 성령으로 우리 안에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성령님이 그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성령님께서 그 시간을 함께 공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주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사랑은 시간을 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에 대한 합당한 배상은 무엇일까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시간을 내어 드려야 합니다. 상대방도 동일하게 시간을 내어주는 것이 사랑에 대한 합당한 갚음, 합당한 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여 시간을 주었다면 나도 상대방을 사랑하여 시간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시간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성령을 보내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합당한 것으로 갚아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갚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것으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갚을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의 유일하신 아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늘 갚아 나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장 흥미로워하고 재밌어하는 로맨스 이야기가 바로 신데렐라틱한 이야기입니다.
말이 좀 웃긴데요. 신데렐라틱한 이야기, 신데렐라 형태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사람들은 이러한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모두가 배척하고 괴롭힘 당한 상대가 왕자를 만나서 인생을 한 번에 역전하는 스토리. 이런 류의 이야기는 다른 형태로 전 세계에 퍼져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콩쥐팥쥐가 있죠. 이러한 신데렐라형 이야기가 다른 형태로 전 세계에 몇백 편이나 퍼져나갔다, 퍼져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원조가 바로 성경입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가 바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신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영이신 성령을 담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죽어야 마땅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 그리스도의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에 어떻게 보답해야 할까요? 비록 작지, 작지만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과 시간을 늘 함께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늘 갚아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가 시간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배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배란 하나님과 시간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시간을 공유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것, 나를 내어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 주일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도 주님께 시간을 드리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증거가 우리 각자의 삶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을 더 읽어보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노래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지 고민하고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축구대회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훈련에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진로를 두고 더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일자리에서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사랑이고 시간을 드리는 것이고 이것이 예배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은 시간을 함께 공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간 아침을 깨어서 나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그러한 사랑의 보답들, 그러한 사랑의 형태들이 늘 항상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 인해 사랑을 완성시키시고 또 그 사랑을 우리를 통해 만들어 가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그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고 그 사랑을 전달하는 사랑의 사람, 그러한 사랑의 학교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하나님, 함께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간을 들여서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아침을 깨어서 주님께 나아왔는데 하나님, 이것이 주님에 대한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사랑을 통하여서 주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도 그 사랑에 보답하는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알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 인해 사랑을 완성시키고 또 그 사랑을 만들어 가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속 해주시고 우리 가운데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간을 주님께 공유드리고 우리의 시간을 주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 우리가 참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 사랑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GVCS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사랑으로서 우리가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러한 사랑을 통하여서 이 시간 주님께 참된 사랑 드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사랑을 드림으로써 하나님 가운데 그 우리 학교 가운데 그러한 사랑이 퍼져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들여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러한 GVCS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기 간절히 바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로서는 그 사랑을 다 갚을 수 없지만 주님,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랑의 형태를 날마다 살아가기로 노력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사랑이 늘 퍼져나가는 그런 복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은혜를 베풀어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완성시켜 주시고 결국 그 주님의 사랑의 완전 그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우리는 작고 연약하여서 주님께 그 사랑, 주님에 대한 그 사랑을 다 갚을 수는 없지만 하나님, 우리의 작은 것을 드려서 그 사랑을 보답하는 사람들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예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사랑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그 사랑으로 동력 삼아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사랑으로서 주님께 날마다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 우리의 시간을 드림으로써 주님께 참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 그러한 학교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놀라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사랑으로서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에 그 사랑을 또한 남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의 전도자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 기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드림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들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 드림고 각자의 자리로 복귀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입을 열어 내 눈을 들어. 내 노래하네, 노래하네, 노래하네. 그 은혜 나아가네,